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킬 너무 많이.
불장난 좀 쳐볼까?
자, 어디까지 했더라? 다시 가볼까?
아씨, 내가 뺏겼어.
난 주쟁이. 즐기는데? 다시 싸워볼까? 난 딱 맞췄어.
아, 역시 이것만 보고. 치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 씨.
같이 가!
아유씨.
다시 가볼까? 다시. 시스템 정상. 우리 같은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아. 가끔은 쉬어줘야 하겠지만.
역시. 누가 하나 가. 아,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거점을 저지하십시오.
뭐야, 씨.
내가 잡을게.
일은 알아서 찾아야지.
어.
야, 빨리 와. 아이씨. 아이씨.
시간 다 됐어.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다시 싸워볼까?
야, 빨리 막아야 돼, 여기. 아, 이 새끼들 진짜.
해요.
야, 야.
다시 싸워볼까? 내 마음이야. 이거나 먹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뭐야. 저 왜 죽어? 야, 야, 빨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씨. 아이씨.
응? 필피로 있었어?
막아야지, 씨. 아, 거점 안 오는데, 그럼, 씨.
나 계속 붙어 있었어.
야, 씨. 뭘 붙어 있어.
남은 시간
난 죽을 뻔했는데.
다시 가볼까?
여기 뺏기면 완전 짱 밀리는 거야.
다시 싸워볼까?
남은 시간
나 불 붙었어.
막았네.
저기 벼랑 끝에 몰렸어. 치료해줘.
밀치기만 하면 끝이야.
훨씬 낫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내 새끼들이 너무 너무 날뛰어.
아주 좋아.
야, 메르시 넘어왔다. 메르시 넘어왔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시간 다 됐어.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메르시.
나대지.
화물에 안 붙어 다들.
화물에 관심이 없어, 이 새끼들이.
임무 시간 내가 금이야.
어?
임무 시간 내가 금이야.
몇 초인데?
봐야 알아.
너 몇 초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팀 중에 제일 많이 붙어 있었다는 거.
난 혁명가가 아니야. 옳은 일을 위해 싸울 뿐이지.
20초.
공격 시작까지 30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내가 최고의 암살을 해낸 현장이라. 그날 난 살아있는 느낌.
이건 무슨 게임이지?
뭐가 무슨 게임?
여기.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뭐야, 조합이 왜 맞춰졌어?
내가 봐주지. 엄살 부리지 마. 내 의지를
쟤 라인 이제, 아니, 쟤 뭐하냐, 우리 팀 라인 저거?
싸워볼까?
아,
라인 컷.
앞에 적 포탑이야. 있어.
치료 실시.
이게 널 회복시킬 거다.
적 출현.
이제 상태가 나아지는
이것이
야, 이거 그냥 쟤 딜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쟤 모이라는 쟤 힐만 줘, 쟤는 공격 안 하고.
다시 싸워볼까? 앞에 저 포탑이야.
영웅님, 일어나세요.
야, 씨, 야, 공격해. 할 돼.
라인 컷.
어, 야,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번엔 다시 못 일어날걸?
피지컬 가야겠다. 컷!
주인공 재등장!
뭐 하나 뒤지겠군.
영웅님, 일어나세요.
이거란 기다려 뭉쳤어. 시간 딱 맞췄어.
야, 컷, 컷!
같이 가!
헷갈리게, 헷갈리게. 아이씨.
영웅님, 일어나세요.
컷.
끝나지 않았어. 훨씬 낫네.
아이씨.
다시 싸워볼까? 더 힘내야 돼.
힐 좀 줘, 힐.
뭔지 모르겠지만.
시간 다 됐어.
일단은 두 개 이상 잡을게. 야, 세 명 잡았어.
슬슬 힘내자고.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아, 진짜 솔저, 씨. 솔저 불나는 거 보이냐?
여전히
야, 내려와, Jagalmon. 어?
뭘 내려와. 다 거점에 있는데.
너 거점 안 밟고 있었어, 근데.
이거 시간 가는 거거든.
가고 있었다고?
저 밟은 걸로 치는 거 저거.
난 갈래.
진짜, 씨.
자, 어디까지 했더라?
토르컷.
난 슈즈.
야, 겐지, 겐지.
같이 가.
어, 아씨. 파라 공수다, 그렇지? 야, 씨.
다시 가볼까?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컷, 컷. 솔저 또 불라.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쟤 용간 너 헛강너, 헛강너. 헛강너, 헛강너.
Enemigo detectado.
컷, 컷.
내 마음이야.
영웅이 일어나세요.
아씨! 아, 빡 뺏기게 생겼다.
Gracias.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좀만 밀어, 좀만. 그냥 가.
그라시아스.
오, 깼어.
치료 실시.
그냥 가, 그냥 가. 어.
이겼어, 이겼어.
간신히 이겼네. 아.
킬금딜금한 사람이 캐리했겠지.
얼마나 답답했으면 내가 딜러 했니.
허, 나만 나왔어.